이게난때형님 별풍선 6개 정말 고마워. 민교야 오늘은 몇 시까지 안 잘 예정이야?
가자! 어, 뭐야? 어! 어! 와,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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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창구이 명언님 5개 정말 고마워. 민교가 좋은 게 항상 변하지.
한사해야 해님 5개 정말 고마워. 민교야 한 달 만에 방송 보러 왔다. 언제나 응원한다. 파이팅. 민교야 이기고 싶으면 그냥 홈캠이나 해라.
다 와. 이거 맛있다, 이거.
69만 2474님 5개 정말 고마워. 민교야 상대가 승률 70.5% 질망했다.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너는 어게인이님 5개 정말 고마워.
야, 집 가게 내가 도와줄게. 잠깐만, 이러면 내가 죽을 수도 있어, 근데.
민교야 그냥 고등 총알 뽑아서 네 관자놀이에 꼽아 해결해라.
야, 집 좀 조심히 가! 죽을 뻔 맞자.
팬더님 5개 정말 고마워. 다시는 정말 고마워. 이 새끼는 지나가다.
나가라, 적팀들. 너네 나중에 나 못 잡아. 뭐야, 이거.
섹스왕새님 5개 정말 고마워.
나에 대한 도전인가?
승리당했다.
아, 근데 이거는 좀 심하잖아요. 아니, 파이크님, 그래, 아니, 그 뭐야, 그림자 그거 아니잖아. 야, 간다. BDD식 갈게.
리을 레모네이드님 5개 정말 고마워. 일요일 11시 59분까지 플레이 1만 개빵 어떤가요? 실패 시 칼빵.
그냥 내가 꽂아볼게.
주창일님 5개 정말 고마워. 이 비응신년 지 때문에 지는 거 지도 알아서 아무 말도 못하죠. 호담수님 5개 정말 고마워. 민교한테 미드 양 고마워.
나랑 같이 해.
미드 캐리인 줄 알았는데 bottom carry네.
와. 오라고! 오라고!
에? 이 씨벌 족밥 새끼 뒤질라고. 못 피해. 탈로나 못 피해.
정화정령님 5개 정말 고마워. 우리 잼민교 개빡 뒤지는 거 귀여워.
이 씨.
개111님 5개 정말 고마워. 많이 올렸네.
아니 피즈 쌍이 아,
예, 정말 고마워. 너라고 한번 해주라.
씨. 야, 버그 뭐야? 아니 버그 뭐야? 나 왜 안 가줘?
문보스님 5개 정말 고마워. 너는 뭐라 하지 마라. 데뷔한 과정에서 너처럼 개박수되는 거겠지. 너처럼 세비야 너처럼.
빅토르 탑을 하네? 저건 그냥 진짜 찢어 죽여야 돼. 잡았다.
베레누님 5개 정말 고마워.
가야지 일로. 가야지 워.
구조대 필요 없다. 혼자 다 한다.
난 나 혼자 구해.
신성태풍 님 5개 정말 고마워. 민교야 이거 지면 롤 베개 50층 예방종이나 해라 14여덟.
지랄을 해라 개새끼들아. 지랄을 해. 너네 뭐하니? 좆됐다.
태신지님 5개 정말 고마워.
아 좆됐다. 저거 보다가 아 씨.
야, 너 때문에 현실 뭐라고 좀 했겠다.
아 저거 보다가 씨발.
뭐라고 함.
아. 아니 다 빨리 잡으라고. 아 그거 보다가
흑피충민교님 5개 정말 고마워. 거울 보셨.
깝치게는.
차특기 철부님 5개 정말 고마워. 졸라 아픈데 개소리야.
너 방금 그것 때문에 좆됐다.
슝님 5개 정말 고마워. 강원 특별훈련까지 다이아 1000개.
가서 찢어.
타이거님 5개 정말 고마워.
뭐야? 아 그래픽 버그 씨발년아.
아니 이게 교사기 갈게. 교사기.
야, 보여주냐? 야, 아니 보여주지 마. 너 그냥 뭐 하지 마 그냥. 아, 뭐해?
보여주나 이지랄 해가지고. 아씨
5개 정말
새끼야! 나를 왜 데려가 씨부레.
민교야 허수한테 답장 왔다.
야!
바로 대답해줘.
형 같이 죽어야지. 아 까비.
아, 난 같이 안 죽지. 난 저 새끼랑 달라.
아니 형 죽을걸? 아니 형 죽을. 아 까비.
아유 전수찬 버러지 같은 새끼. 아유 씨.
니 때문에 제일 좀 첫 테스트 했어 이 개새끼야.
아 병신 같은 새끼 진짜. 저걸 믿은 내 잘못. 어?
말도 안 되는 씨.
아 씨발 진짜. 아 전수찬 저 새끼랑 말하다가. 아 오늘 끝나. 걱정 마요. 오늘 끝나니까. 아 나도 끝내고 싶어 진짜. 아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걱정 마 이제. 아 잠깐 끊어. 아이 개 반풀 씨. 아 이걸 오네. 아니 이 새끼 그부랑 킹다는 새끼들 이거 넘어오는 거 하네. 아
나이스.
공격 안 해도 이득이야. W nice.
그렇지.
나왔어 해도 돼.
빼면서. 오케이.
플래시 뺐어.
여기까지.
쏘리.
여기까지.
좋아. 플래시가 있네.
신정이야, 1000시간 동안 내일 올라간다고 했는데 내일이 없다.
아 이거는 뭐라? 뭐 이건 몰랐지. 그 패시브 어? 아, 나 이지리얼 개새끼.
이건 깎이는 5개 정말 고마워. 김민교 연습했는데 왜 점수는 깎이는 거야?
아, 씨! 럭스 왜 여기 있어?
그럼 1킬시 300개.
님 5개 정말 고마워. 민교 지금 못한 거 알고 쑥스러워서 말 못하는 거지. 샤이 보이 김민교.
무초따님 7개 정말 고마워. 민교야, 이번 판 이기자. 7death 이하시 200개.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눈을 공격해발로.
한 대.
집중해볼까?
들어와봐. 아, 방금처럼 들어와봐. 다시 해봐 한번. 플래시 빼놨다. 안 아파. 자, 어그로 한번 뺐어.
펜판에 니가 고춧가루나 쳐 뿌리지마 김치노마.
야, 나 갈게. 기다려봐.
악마교님 5개 정말 고마워.
형 왔다.
뱀눈 버섯 볶고.
수호야, 형 왔다.
쿵사쿵사충일님 5개 정말 고마워. 진짜 민교야, 너는 사람 자체가 너무 착해서 문제다.
수호야, 얘 잡아.
맨날 백업하고 죽고 개불쌍해. 오빠만함.
잡아줘.
님데 다른 라인은 뭐하는 거야?
끝.